미!
아 진짜 웃겨. 아, 아 진짜 웃겨. 나, 나 갑자기 안녕하세요 하려고 했는데 너가
나도 내가 먼저 소리 지르려. 안녕하세요, 미미여고입니다.
미미입니다. 미미! 오늘은요, 그 슬라임 유행이 한참 지났긴 했는데 제가 슬라임 되게 좋아하거든요.
저희는 원래 뒷북파거든요.
네, 한번 슬라임을 만들어 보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.
저는 유행을 따라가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슬라임도 사봤는데 놀 땐 재밌긴 한데 그렇게까지 내 스타일은 아니야.
네. 네.
그냥 무조건 그렇게 막 몇십 분씩 주무르고 있을 성격도 아니고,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것도 제가 뭐 집에서 몇 번 갖고 놀긴 했는데 전 약간 굳이 슬라임?
어.
그래서 은희가 사실 하자고 했을 때 제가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약간 피하려고 했는데 은희가 너무 자기가 자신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오늘 그냥 은희를 믿고 왔어요.
첫 번째 만들었는데 뚝딱 망했어요. 그리고 나서 제가 샀죠. 슬라임 샀거든? 근데 나도 한 번 갖고 놀고 너무 물렁물렁해서 핸드크림 바르고 갖고 논 다음에 깜빡하고 그 서랍장에 넣어놓고 몇 달이 지난 거야.
<gasps>
곰팡이 친구들이 까꿍.
곰팡이가 폈어, 슬라임에? 약간 골랑방이 안 폈나?
어. 안 폈지?
와, 진짜 곰팡이다! 와, 나 진짜 거짓말했잖아. 진짜 곰팡이야! 와, 곰팡이다! 와, 이거, 이거를 보여드려도 될까?
대박!
이거 너무 혐오작인데?
진짜 혐짜리긴 한데 잠깐 보여드릴까?
아, 보여드리고 약간 무서워.
모자이크 처리하자. 와, 대박!
우와, 거짓말.
어우. 그거 알지?
뭐?
슬라임 버릴 때 알지? 그 짝짝 펴가지고 바싹 말린 다음에 부셔가지고.
아, 진짜?
응.
그렇게 보러 슬라임 사본 적이 없으니까 잘 몰랐네요.
이 슬라임 내가 만들어줄 테니까 재밌게 갖고 놀고.
아, 집에 가져가세요.
아니야. 에이, 가져가.
에이, 이게 누굴 위한 콘텐츠인가?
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?
네? 아니, 이거는 시골에서 쓰는 그 목욕 바구니, 목욕 그거 아닌가요?
네, 여기 써있죠? 단단하고 청결한 용기가 필요해요, 일단.
아, 네.
근데 여기서 용기는 이 그릇의 용기를 말하는 게 아니라 마음의 용기를 말하는 겁니다. 이만큼 슬라임 만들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하다. 그 다음에 물풀, 그리고 식소다.
<laughs>
<laughs> 식소다요. 식소다.
아, 음란마귀 잔뜩 꼈는데 지금? 아니, 근데 발음 한번 다시 해보시겠어요?
식소다. 그리고 리뉴.
리뉴는 근데 왜 필요하지? 슬라임 만드는데?
뭐 인터넷에서 필요하다니까 준비했어요.
아니, 첫 번째 만들 때 그 리뉴 안 쓰셨나요?
네, 저는 그때는 붕사라는 걸 썼는데요. 붕사가 알고 보니까 그 손 피부에 되게 안 좋은데 쭈물딱쭈물딱 많이 했거든요. 아! 여러분 주의하셔야 될 거.
뭔데요?
식소다 사실 때는 식중다 사시면 안 되고 식대다 사시면 안 되고 식소다.
그리고 젓가락과 숟가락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
이게 끝이에요? 제 재료?
응.
아니 근데 슬라임 보면은 안에 이렇게 뭐 약간 파츠 같은 거 넣어있고 뭐 색깔 넣고 하잖아요.
어, 네.
그런 건 혹시 있나요?
음. 그거는 저기 허접들이 나는 거고요. 오늘 저는 클리어 기본적인 슬라임을 만들어가지고 여러분 즐겁게 해드릴게요.
열정이 팍 튀네요.
제가 레시피를 까먹어서 <laughs> 이거 시작해볼게요.
네. 자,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?
이걸 까주세요.
또 우리 엄마, 오! <laughs> 왜 저래?
<laughs> 다 부어버려요.
다 부어요? 나도 해보고 싶어서 이거 하는 거.
어, 다 부어.
약간 쾌감 알죠, 여러분?
한 톨 남기지 말고 부어야 돼. 저 <laughs> 방금 진짜 똥 싸는 거 같은 소리 났어. 아, 짜증나. 기분 나빠, 씨. <laughs> 근데 이 클리어 슬라임은 근데 좀 단점이 하나 있어요.
뭔데요?
바로 만들고 났을 때 있잖아요.
네.
그땐 클리어하지 않거든요. <laughs> 이, 삼 일 동안 보관을 해야지 클리어해져요, 이게. 이거를 그냥 심심할 때 한 입씩 딱 먹어줘도 되게 맛있어요. 한 입 먹어볼래? 진짜 맛있네. <laughs> 이제부터는 그 예전에 옛날에 어머니들 있잖아요.
네.
어머니들 음식 하실 때 보면 어떤, 어떠냐고요.
아, 이게 조금씩 넣어가면서 해가 하겠다? 와, 진짜 여러분. 아니, 이걸 보고 따라 하라는 거야, 말라는 거야? 말라는 거지, 뭐.
예, 따라 하시든가 마시든가요.
와!
<laughs> 이렇게 해서 물풀에다가 물을 조금 섞어줘요.
네.
오케이. 손맛이죠?
딱 봐도 그냥 망할 것 같네요.
<laughs> 저는 하루를 이렇게 시작해요. <laughs> 오늘 아침, 오늘 하루는 좋은 하루가 되겠구나.
하지만 오늘 한 시간 일찍 나온 걸 깨달았어요. 어떻게 생각하셨어요?
끝났죠? <laughs>
<laughs> 그 다음 단계 뭐야?
그 다음 단계요?
음.
소다.
소다는 얼만큼 넣어야 돼요?
소다는요.
네. 이것도 엄마의 그 간인가요?
네.
진짜 노답이네. 어?
저는 원래 에이, 이 정도 넣으세요.
<gasps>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? 진짜?
예. 약간 많다고 싶을 정도로 그 정도까지 넣어주세요. 점도가 이 정도 됐죠?
네.
저어보세요.
아, 제가요?
네.
소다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도 되나요, 여러분?
달고나 만들 때 어때? 소다 많이 넣을수록 부풀지. <laughs> 그런 원리야. 리뉴를 넣어드릴게요.
에, 나한테 튀잖아. 이.
이제 저으면 거의 완성되거든?
오!
우와! 그래! 신기하냐? 이게 과학이란 거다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웃기다, 오늘.
Two thousand years later.
리뉴가 들어간 순간부터 이런 질감으로 바뀌었어요.
우와! 완전 인절미인데?
어, 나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바로 이런 현상이 일어나니까 지금 너무 신기한 거예요.
그지? 그거를 이제부터 중요한 게 엄청 많이 저어줘야 돼.
아, 진짜?
응. 열심히 저어.
이거 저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떡 있잖아.
어, 그니까.
떡 만드는 느낌이야.
완전 똑같아.
이거, 어, 이거 막 한 다음에 인절미 그 콩가루에다가 돌돌돌돌 하면 인절미야 그냥.
응. 좀 이따 먹어볼래, 그렇게? 우와, 진짜 떡이다.
아, 팔 아파. <laughs>
<laughs> 야, 빈현주.
이렇게 빨리 들 수가 있어?
야, 잘하고 있어.
일로 와.
야, 너 진짜 멋있어.
아!
내가 네 다이어트 도와준다고 지금 팔 근육 운동시켜주는 거 모르냐?
그렇게 깊은 뜻이?
어, 넌 진짜. <laughs> 이 미쳤는데 쳤다가 미쳐버림. 대박. 진짜 예쁘다. 이거 그거 같지 않냐? 목욕탕에서 나온 폭포수?
근데 목욕탕에 나오는 폭포수로 <laughs> 이렇게 나오는 거야.
<laughs>
아니, 되게 예쁜 거 본 것처럼 하고 나오는 게 목욕탕에서 나오는 폭포수야?
Yes.
바풍을 한번 도전해볼까?
바풍 해봐.
아직 완성도 안 됐는데 바풍 먼저 도전해볼게요, 제가. 바풍 도전해볼게요.
해보세요. 우와, 대박이다. 너 진짜 잘 만들었다. 우와, 쩐다.
오, 바풍! 한 번에 성공! 형 대박! 바풍에 내가 지치고 있어.
에?
어허! 슬라임도 사봤는데 그렇게까지 내 스타일은 아니야.
네.
그냥 무조건 그렇게 막 몇십 분씩 주무르고 있을 성격도 아니고.
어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대박이다. 너 근데 지금 뭔, 뭐 같은 줄 알아?
뭐?
완전 어디 그 전통시장에서 인절미떡 개잘 만드는 장인. <laughs>
아! 몇 개 드려요? 한 개? 아, 나 이렇게 해서 알지? 이렇게 느려서 칼로
어. <laughs>
재밌냐?
재밌어요. <laughs> 되게 재밌어요. <laughs> 어떻습니까, 여러분? 이렇게 성공적인 슬라임 제가 다 만들었어요. 정말 갖고 놀고 싶지 않아요?
절대 만들지 마세요.
안녕하세요. 미미여고 김연주예요. 오늘은 제가 슬라임 만지면서 저희 반의 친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글쎄, 제 친구 중에서 조은이라는 애가 있는데요. 글쎄, 저의 모든 걸 다 따라하지 뭐예요? 제가 단발로 자르니까 머리도 단발로 자르고 앞머리도 제가 초피뱅을 하니까 <laughs> 걔도 초피뱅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솔직히 너무 신경이 쓰이고 재수가 없지만 그냥 우연이겠거니 하고 참았어요. 근데 걔가 글쎄 제 옷 스타일까지 따라하는 거예요. 갑자기 제, 저 옷을 어디서 샀냐고 막 물어보더니 다음날 그 쇼핑몰에서 막 옷을 쫙 사가지고는 자기가 옷 스타일을 바꿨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이가 없어서 물어봤죠. 너 이거 혹시 나 따라한 거야? 했더니 아, 자기는 원래 그런 스타일,
아, 바풍이 왜 안 돼? <laughs>
자기는 원래 그런 스타일이었대요. 그래서 저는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반 친구들을 모았죠. 모아가지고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. 너 대체 왜 연주를 따라하냐? 그랬더니 연주가 너무 예뻐서
아닙니다. 그거 사실 무근이에요. 그거 사실 무근입니다.
연주가 너무 예뻐서 연주가 하는 모든 것을 다 따라하고 싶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저는 제 넓은 아량으로 그냥 봐줬어요. 그냥 그냥 저를 그렇게 좋게 봐주는데 제가 그렇게 그 친구한테 불만을 가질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.
세상엔 저 같은 친구도 있고 은희 같은 친구도 있으니까. <laughs>
어때요?
근데 이거는 솔직히 재료 준비는 은희가 했지만 만드는 거 거의 다 제가 했잖아요.
네.
어?
이거 해. 넌 진짜 뻔뻔하다.
가자.
아! 아!
어, 근데 진짜 물렁물렁하다. <laughs> 구름 같지 않니?
야, 아니 좋지 않아? <clears throat> 야, 바닥에 놓고 이거 해봐, 이거. 뽕뽕뽕 이거.
약간 이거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리얼 찐 뱃살 만지는 느낌이야. 약간. 그렇지 않아?
내 뱃살은 이거보다 좀 단단한 것 같은데?
어, 맞아. 사실 나도 그래. 이건 진짜 그거야. 리얼 비계. 야, 같이 갖고 놀아볼래 한번?
응? 안 놀아. <laughs> 아, 저 얘랑 안 놀아요.
아, 같이 놀아요. 저기요, 같이 노실래요?
자, 아 하세요.
아! <laughs>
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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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ly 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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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xy me.